샬롬, 반갑습니다. 주 안에서 오늘도 행복하고 평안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멋진 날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핵심 가치 두 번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통찰입니다. 이때 통은 꿰뚫을 통입니다. 찰은 살필 찰, 꿰뚫어 살핀다, insight 이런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 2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 그건 통찰할 수 있는 눈, 통찰하는 능력이라고 말씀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 참 재밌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근데 나중에 그 눈이 무엇으로 변합니까? 23절에 가면 빛으로 변해요. 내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눈이 나쁘면 인생에 어떤 일들이, 어떤 아픔이 있겠느냐, 어떤 실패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통찰하는 능력입니다. 다시 말하면 볼 수 있는 눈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라는 것만큼 귀한 건 없어요. 제가 아무리 살펴봐도 똑같은 현실을 보는데 전혀 다른 걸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은 이 현상에서 투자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투자하지 말아야 된다. 전혀 다르게 세상을 평가하고 전혀 다르게 사건을 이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반대로 모든 사람들이 투자해야 된다고 할 때 투자를 거둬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물을 보는 눈이고 사건을 보는 눈입니다. 이 눈이 없으면 마치 소경이 길을 걸어가다, 맹인이 길을 걸어가다 넘어지는 것처럼 인생의 수없는 아픔과 실패와 속임과 소금과 이런 것들이 틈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통찰하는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라는 거지요. 오늘 말씀을 좀 더 살펴보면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래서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눈이 성하면 내 몸이 그렇게 무너지고 넘어지고 내 삶이 실패하는 일들은 많이 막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욥처럼 그렇게 연단하시기 위해서 시험을 주신 것까지 막을 수는 있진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 욕심과 우리 죄 때문에 무너져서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은 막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눈이 있습니까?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이 눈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세상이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것, 그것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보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라는 것은 정말 대단히 놀라운 거지요. 남들이 보지 못한 것을 봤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비로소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 예수 믿는 사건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좀 더 성숙해서 조금 더 나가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사건을 바라보는 좀 더 깊은 신앙의 눈, 믿음의 눈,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가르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소문만 듣지 마시고 세상의 소리만 듣지 마시고 남의 이야기만 듣지 마시고 내가 볼 수 있는 눈을 기르고 내가 들을 수 있는 귀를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성서는 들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데 누구만 듣습니까? 들을 귀가 있는 사람만 듣습니다. 예수님을 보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말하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나를 보면 이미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하는 일을 봐라 라고 하면서 자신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온전한 역사를 말하고 있어요. 눈이 어두운 사람들에겐 여전히 직접 보여줘도 보이지 않는 것들, 그러나 눈이 뜨인 사람들에게는 그 사건이 얼마나 오묘하고 아름다운지, 나중에 제자들이 성령 받고 나서야 비로소 그분이 하신 사건들, 그분이 하신 말씀들 하나하나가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였는지를 그들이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통찰이라는 것은 현실 너머를 바라볼 수 있는 영적 통찰, 영적 눈을 말하는 거예요. 단순히 내게 나타난 사건이 아니라 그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의 눈을 말하는 겁니다. 이 눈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합니다. 이 눈이 우리의 삶의 많은 실패와 아픔에서 우리를 건져내게 하고 일어나게 하고 살아나게 하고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이것이 통찰이에요. 이것이 마음의 눈이고 이것이 우리의 삶의 빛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이 형들한테 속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만 나중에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뭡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신 겁니다. 형들이 한 일이 아닙니다. 형들에 대한 원망을 거둬요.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서서 그렇게 무서운 거대한 적군 앞에 섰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봤던 것은 그 골리앗의 외모와 그 골리앗이 풍기는 인간적인 포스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봤어요. 이게 통찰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통찰이, 이 마음의 눈이, 이 몸의 눈이, 이 빛이 내게 더 강력하게 임하기를 기도하시고 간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날 화가들이 모여서 함께 같은 풍경을 보고 그림을 그렸어요. 그런데 그림마다 다 달라요. 분명히 똑같은 풍경을 그렸는데 겉으로는 비슷한 것 같은데 빛이 다르고 표현이 다르고 다 달라요. 왜 그럴까요? 솜씨가 달라서 그렇기도 하지만 사실은 보는 눈이 달라서 다르게 보입니다. 똑같은 것도. 사람을 평가할 때도 누구를 평가할 때도 함부로 평가하지 마시고 함부로 듣지 마시고 여러분 온전히 통찰할 수 있는 눈이 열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통찰, 조금 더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 사건 때문이 아니라 겉으로 드러난 사건이 아니라 그 너머에 역사하신 하나님이 이것을 얼마나 복되고 아름답고 존귀하고 거룩하게 하실 줄을 바라볼 때 비로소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들은 우리의 감사를 이해하지 못하고 남들은 우리의 기쁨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는 봤습니다. 이 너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사실을.
이 경험을 반복하게 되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기대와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태양이 뜰 겁니다. 어떻게 아십니까? 이제까지 한 번도 변함없이 태양이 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태양이 뜬다라는 사실을 믿고 인정하고 알고 곧 태양을 맞이할 겁니다. 이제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면, 그것이 확신이 되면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 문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듭니다. 이게 통찰의 유익입니다. 통찰의 능력은 이제 이 경험치가 쌓이고 쌓여서 이 사건도 여전히 하나님 손에 있음을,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 고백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다시 기억하시면서 오 주여, 통찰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내 몸의 등불을 밝혀주시옵소서. 헛된 데 욕심두고 헛된 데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통찰은 다시 마음의 청결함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 하나가 남는 거예요. 베드로가 풍랑 가운데 주님 바라봤을 때는 안 빠졌잖아요. 바람과 바다를 보니까 빠져가잖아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세상에 빠지지 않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누구를 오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께서 나를 살게 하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비로소 우리의 삶이 실패와 좌절이 아니라 은혜와 감동으로 나가게 돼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 종일 구하십시오. 주여 나에게 통찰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 통찰의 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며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그렇게 핵심 가치를 소유하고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생의 핵심을 통찰하는 능력을 주시고 사건의 핵심을 통찰하는 능력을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여 당신의 영광이, 당신의 은혜가, 당신의 능력이 은총이 가득한 거룩한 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오늘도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건축이 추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때에 맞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결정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인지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 욕심이나 비교의식이 개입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성전 건축의 목적이 큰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임을 기억하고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공사와 설계사와 감리사와 모두가 다 협력하여 정직하고 성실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모든 기술적 행정적 과정이 안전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불필요한 지연이나 사고 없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건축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일은 주의 성전을 세우는 거룩한 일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들의 손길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건축을 해서 하나하나 결정해 나갈 때마다 회의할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인간적 판단보다 기도로 결정하며 회의와 논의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조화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갈등이나 오해가 없게 하시며 늘 말씀과 기도로 중심을 잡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모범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전체가 영적으로 하나 되어서 기도로 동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은 누군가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사명으로 여기게 하시고 세대와 부서 직분을 초월하여 마음을 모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축이 진행 동안에도 예배와 선교와 봉사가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영적으로도 깨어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정의 공급과 사용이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정확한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재정을 채워주시며 모든 재정이 투명하게 관리되며 재정 담당자와 모든 사람들에게 정직과 경건함을 주시옵시고 인간의 계산보다 믿음의 결단으로 나아가게 하시되 무모한 결정으로 스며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행정 절차와 인허가 과정 속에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착공 아버지 허가를 아버지 받고자 노력 중에 있습니다. 모든 단계가 순적하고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추후에 준공을 받는 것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관공서의 관계 속에서도 심려와 협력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잡한 행정 절차나 예상치 못한 변수 속에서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와 평안이 우리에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축이 끝난 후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완공의 목적이 건물에 있지 않고 그 안에서 일어날 예배와 복음사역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완공 후에도 자만하지 않고 더욱 겸손히 섬기는 교회 되게 하시며 새 성전이 세워져가는 단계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는 확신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전 건축은 단순하게 건물을 짓는 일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 주님, 오늘도 사랑하는 자들의 기업을, 직장을, 가정을, 삶을, 자녀를, 부모, 형제, 이웃을 축복합니다. 불체분과 불의에서 악한 마귀 사단의 세력이 틈타지 못하게 하시며 오늘 주신 말씀처럼 눈은 몸의 등불이라 하셨사오니 그 빛이 온전하게 아름답게 주님 성숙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불치영과 불에서 악한 마귀 사단의 세력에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며 오늘도 마땅히 복음의 증거자가 되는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의 초대장이 되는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귀한 믿음의 가정 이루는 복들을 허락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가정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독신의 은사가 아니면 하나님 독신하기로 결정하지 않았다면 누구든지 믿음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하나님 혹시 비혼주의자가 있다면 그 삶도 축복하며 함께 나누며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오늘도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자녀들에게 귀한 직장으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마음에 아버지 상처를 치유하시며 몸의 육신의 연약함을 치료하시고 새롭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와 영광으로 가득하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굳건하게 세워지는 거룩한 날 되게 하시고 통찰의 능력을 더함받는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분홍이로부터 박영창 장로님까지 복되고 아름답게 하시며 주여, 주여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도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우리 이도를 만날 날을 기억하며 축복하오니 하나하나 하루하루 무럭무럭 은혜 가운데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에도 하나님 어디로 향하든 하나님 기억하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평강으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혹시 마음의 문에 갇혀있는, 생각에 갇혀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면 오늘 그 감옥을 뚫고 나와서 깨고 나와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의 민족을 구원하소서. 지키소서, 지키소서, 지키소서. 모든 우상의 세력이 물러가며 주 여호와 하나님의 아는 지식으로 가득하게 하셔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으로 충만한 거룩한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의 참된 리더는 당신이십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당신이십니다. 아버지여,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통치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